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창세기 삼십 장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입니다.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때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그 가지 앞에서 새끼를 베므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가지 앞에서 새끼를 베므로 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입니다. 창세기 삼십 장은 하나님이 지으신 놀라운 눈의 비밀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야곱은 이미 하나님의 이 눈의 비밀을 깨닫고 믿음으로 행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외삼촌 라반에게 얼룩지고 검고 점이 있는 양과 염소를 자신의 품삯이 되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그 양과 염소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내 품삯이 되리이다. 아롱지지 아니한 것이나 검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매일 물가에 양과 염소를 데리고 가 물을 먹일 때마다 나무 껍질을 벗겨 얼룩덜룩한 것들을 보게 하였더니 양과 염소들이 새끼를 낳을 때 얼룩한 것, 점있고 아롱진 것들을 낳게 되었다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또한 튼튼한 양이 새끼를 벨 때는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않으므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우리 몸은 보는 대로, 듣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반응하게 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을 바라보느냐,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내 생각과 환경이 변화되어질 수 있음을 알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라고 바리새인들의 믿음 없음을 꾸짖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나에게도 믿음의 눈을 떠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들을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믿음의 눈으로 환경을 바라보고 있는지, 믿음이 전혀 없이 절망과 한탄으로 환경을 바라보고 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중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 그리고 말 못하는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성령님을 통해서 내 믿음 없는 눈과 믿음 없는 귀와 믿음 없는 모든 육체를 치료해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눈을 들어 하나님이 나를 위해 예비하신 모든 좋은 것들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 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내 눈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로 쓰임받게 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께 드려지는 도구로 쓰임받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허탄하고 믿음 없는 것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풍성한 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영의 눈을 뜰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몸의 모든 지체가 영적인 도구로 하나님께 쓰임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